그냥 그렇게 해. 그냥 그렇게 해.
맞아, 얘들아 좀 알아들어봐.
그냥 그렇게 해.
딸리는
해.
일단 이따 받고 설명 끝나고 내가 나오라고 하면은 그 없는 애들은 나오면 돼. 아. 지금 이렇게 각자 자리에 공간이 있을 거야. 이건 오링인데 큰 거는 저 폼폼이에만 쓸 거고 작은 거는 다른 키링에 쓸 거니까 혹시라도 쏟아지지 않게 조심해서 써줘.
야, 왜 나 없이 설명해?
아.
나도 아이보리로 할 거야. 나도.
어, 왜 이래?
너 지금 브이로그 중이야?
이거 폼폼이 하나랑 그리고 일반 키링 하나가 완성될 거야. 각자 재료 보면은 키링이랑 이런 부자재 체인 다 합쳐서 총 열 개가 있으면 되고, 재료는 애들 다 이거 사랑으로 된 자물쇠 체인 두 개, 이거 두 개 있을 거고, 그리고 각자 폼폼이 하나, tassel 하나, 그리고 이니셜 두 개씩, 그리고 탄생석이랑 그리고 꽃 핸드메이드라고 적혀있는 거, 그리고 체인 두 개가 있을 거야. 체인 긴 거는 자기 각각 이니셜 두 개랑 그리고 위쪽에 탄생석을 달 거고 짧은 거는 갈 거야. 그래서 각자 조장들이 설명해 줄 거니까 그거 듣고 같이 만들면 되고, 일단 폼폼이 없는 애들은 나와, 얘들아.
일부터 발끝까지 이슈.
야, 너무 잘 써. 미쳤다. 이제 덜 알아봤는데?
찢었다, 찢었어.
그거 핸드메이드라고 이제 표시해주는 펜던트?
얘들아 혹시 완성된 모양 보고 싶으면 앞에 있으니까 나와서 보면 돼.
오케이.
자, 이제부터 내가 알려줄 거야. 자, 못 떨어뜨렸는데.
그러니까.
자, 일단은 가장 쉬운 거 하나 먼저 하고서는 그 다음 거 넘어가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폼폼이로 돼 있는 거를 만들 건데, 구성품은 키링 하나, 오링 하나, 그리고 요 폼폼이 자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안쪽에 잘 보면은 이렇게 고리가 있어. 여기에다가 저 오링을 달아야 하거든? 일단은 큰 거. 저 벤치 하나만 줘. 오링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을 거야. 이 부분을 딱 입구 부분을 잡고 오링을 요거 이쪽에다가 끼운 상태에서
무너진 거야, 너 손톱이야.
어, 이게 더 귀엽다, 이렇게 보는 거? 위로 쳐다보는 거.
어?
힘 너무 좋네. 부러졌네. 정신 나갈 것 같다.
나가. 맞아.
그런가?
오.
하나만 더 줄래?
여기.
뭐야?
일단은 나 같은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어떤 식으로 순서를 할건지 정해.
어, 오. 굉장히 멋있어요. 어, 근데 이렇게 다 만들면 되게 찰랑찰랑할 것 같지 않냐, 뭔가?
맞아, 찰랑찰랑해. 내 거 지금 만든 것도
어, 만들면 되지. 이제 이거 사용해야지.
이 정도 길이야.
오. 이거 그 아까 전에 우리 그때 팬티 이거 해놓고 있고. 아, 어떻게 할지 감, 감이 안 잡힌다.
아니, 이거 그대로 해도 돼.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할 때 이 이니셜 있잖아.
응, 이 체인에 걸 거야.
아, 이 체인에다가 거는 거야?
응.
아, 이 체인에다가 거는 거구나.
자, 그 다음, 그 다음 거 해보자.
내 많이 또 나와라. 뽀뽀해준다.
세상에 없겠다.
맞아요, 그거.
방송하는데.
이렇게 할까?
쌤이 만든 거 아니잖아요.
짜잔. 정현이가 선물해줬어요. 어? 뭐야, 뭐야. 승현아, 예뻐, 안 예뻐?
예쁘네요. 장영아, 니퍼. 장영아, 니퍼.
편집해서 모자이크 하죠 그냥.
<laughs> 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들어가면 안 돼.
편집을 내가 한대.
네 거잖아. 이렇게 말하는 걸로 들어가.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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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든 거.
어제 너잖아 생각난다.
애, 애들은 몇 분 걸리는데 나는 바로 일 초에 바로 완성했지.
어? 왜? 번호 따여서 안 되겠다. 승현이 가려. 승현이 안 돼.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어, 그러면 은지야, 나 이거 하나 할래. 요걸로, 요걸로 가리는 거. 승현이 얼굴 가려졌어?
이렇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방승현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와, 이미 얼굴 한번 나왔는데.
어, 큰일 났다.
<laughs> 유튜브 이미 있는데.
승현이 빠이빠이.
왜 닫아?
안녕하세요.
아예요?
어.
자, 이십, 이천, 이공공사 공팔공오 년생. 아, 여자친구 상시 모집 중.
자를게.
슈발.
공사공구이팔 여친구예요.
야, 이건 레알 잘라라.
자를게요.
아, 솔직히 난 잘생기기라도 했지.
그냥 보고 잘생겼다 싶으면 연락 줘.
야, 너 왜 진짜.
지연. 지연.
야, 이건 넣어라.
이건 넣어야 할 것 같아.
어, 야, 이건 못 땄어. 이거.
너 왜 자꾸 그래?
이거 못 땄어. 이거 못 땄어.
기다려.
왜? 왜? 왜?
이거 오링 어떻게 쓰는 거야?
와, 정말
쓰는 방법만 알려.
화목하다.
오링 이렇게 해가지고.
나 개빡칠 것 같아.
언제 끝나? 언제 끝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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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다려봐.
각 반의 준비를 점검하기
받는 건
아, 오랜만에 이거 잘
학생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각 반에 잠깐 잠깐 점검하는 동안 혹시 불편하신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저희
이걸로. 네. 어.
발짝 버튼 삼십.
촬영해야지. 애들 하길래.
기다리래.
예쁘게 되세요?
아, 네, 만족해요.
네. 반응이 별로 없네. 아, 반응이 없어.
티비 보고.
저거는 안 할래.
이거 작은 게 작은 게 너무 안 들어가는데?
작은 게?
그러니까 왜?
이러고 연자 댓글에 둘 다 남친구와 키 큰 운동부 몸 좋아야 돼.
저기서도 아까
남친구함.
저기서도 저지랄이야?
한다 그러던데.
아니, 운동부 키 크고 몸 좋아야 돼.
어, 그래.
와, 됐다.
데, 댓글로 쓸게요.
내 가운데도
아니, 방송 타려면은 어? 그거 했어야 되는데.
아, 드디어
화장을 했어야 되는데. 넌 화장했지? 난 안 했는데. 아,
뭐? 현우쌤.
현우쌤.
현우쌤, 세림이가 불만 가져요. 이거 누가 하자 했네요.
세림이가 이거 누가 하자 했네요. 세림이가 그랬어요.
세림이 안 되겠네.